이 만화에는 대량의 스포일러가 있습니다. 몰살까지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 보지 마세요. 차라의 불살도전. 뭐 내 방식으로 불살아 되지. 심각할 필요 없어. 콱. 차비 이거 가지고 가야지. 안녕 불스코, 혹시 불사러 와? 차, 차라구나. 못 사는 거니? 팍. 아니 무슨 게 못 사니. 진짜 불쌍한 거니? 너 불, 불쌍하다. 백퍼 노멀 타입 불살이라니 말도 안 돼. 뭔 개소리세요. 진짜 불살이라고 자비 여기 있다고요. 내가 맨날 너 좁히니까 그딴 소리밖에 안 나오지. 그깟 불가 나도 할 수 있어. 그니까 자비를 받고 끝이에요. 야! 야! 아우. 응? My child. 저거 참 나쁜 녀석이구나. 난 토이에이란다. 이 폐허자 관리자지 이게. 사실 이거 폐허에 있는 퍼즐을 맡한다. 근데 어떤 떼끼가 자꾸 못 살아서 그냥 넘어가지고 가지구나. 아, 토토이래. 진짜 지겨워, 지겨워 죽겠네. 다 자비 뭔 인지 뭔지 이 판으로 쓸어버리고 싶다. 헐, 버리다. 자비를 주세요. 흥흥. 어머, 자비는 그렇게 베푸는 게 아니란다. 자비는 서로 친구가 돼야지. 그, 그것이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. 그런 저 아이에게 자비를 베풀어 보냐? 저기요 아저씨. 제사를 받기로 하렴. 자비를 받기로 하렴. 우리 친구가 되자. 다음 편에 계속! 야비. 네, 끝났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네, 이 편도 갑니다. 바이바이.